안 뜨, 안 뜨거워?
아직 안 뜨거워. 올리 올리면 칙칙 소리 나겠다.
소리 들어가?
어.
그냥 조용해
야, 향기 끝내주네. 아이고, 이거 <laughs> 뭐가 잘못 올린 것 같다.
너 쏜다.
야, 이거,
젓가락, 젓가락 여기서 좀 익어야지 움직인대.
이게, 아, 이게 뜨거울 것 같으니까 잡을 수가 없으니까 그게 좀 불편하네.
응. 그 처음부터 차곡차곡 해야 다 익으니까 번쩍 나잖아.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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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이고, 난리 났다.
딱 가까이 갖다 대고. 아, 참.
잘 당긴다, 이거 엄마. 봤나?
된다.
응.
쌈장 이거 하나 딱 찍어가.
고기 하나 넣고 쌈장 하나 쫙 해서 쫙
어.
이것도 하나 고기 하나 넣고 이것도.
올려가 쫙 올려가
이, 이, 이것도 올려야지. 아까 넣었으니까.
아, 자,
짠.
인, 응? 방이.
짠.
음,
아, 안동 소주. 맞아, 이거 안동 소주?
음.
맛있네.
맛있지.
너무 어, 열매.
뽑아버렸나 봐.
아니야.
아니야?
응. 이 나무가 크면 그게 안 자라.
어디 가서? 음.
비싸. 돌아가잖아, 원래. 소리 나잖아.
가면은 그쪽 밑에 가면은 진짜 소 한 마리 잡아가지고 나눠 먹는 어?
음.
그런 데가 있다.
그게 있어.
음.
요새는 이제 없지만 옛날에는 한 마리 잡아 먹고.
어.
왜 요새는 왜 없어?
관광객이 없겠지.
한강이야 못하니까.
그러니까 그때는 그게 이제 훨씬 비용이 싼 거야.
싸지. 소 한 마리 사 잡으면.
음.
사람이 워낙 많아서.
음.
버스 한 대 갔으니까.
와.
이제 2023년도에
내년에.
음.
실용화 한다 그랬단 말이야. 거야.
예.
그래 한글을 읽으면 되는 거야. 나오는 대로. 그게 읽는 것뿐만이 아니라 이제 뭐 소리로도.
그래서 이제 출근해서 뭐 주식도 하고 뭐도 하고 하고 자기 하고 싶은 거, 음, 뭐 이것저것 하고 싶은 거 하고 그래가지고 숲 해설자 이제 그때.
음. 뭐 부동산 공부도 하고 뭐.
아따 아빠가 지나간다는 아주 태풍 이상 몰고 갔네.
음.